Acids and bases. We're going to assume that
아니, 왜 맨날 저기로 가는 거야?
Who's that?
Yeah.
I told you latte, it's ready here. Please check your temperature first.
Normal temperature.
It was like a kind of bar, and you can play pool and ping pong and maybe.
I hate to kill.
Why?
Yeah, I also hate it.
Why?
진짜 그냥 멘탈 나는데.
Since when you start to see the doctor?
2 months ago.
So what happened 2 months ago?
When I sleep, I awake almost 5 times. Why? So how do you feel when you wake up in the morning? Very exhausted. I think I don't have energy to live. When I go to crowded place or if some people close to me, I'm really stressful.
So how about your study?
아니, 우리 집 앞까지 가는 거 왜 저기까지 가는 거야? 차가, 차가.
We save him.
Dinner. It's always red wine.
Yeah.
Oh, I cannot.
But if I'm going drinking with friends or night out, I wouldn't drink red wine.
It's not.
I would drink maybe like beers or gin.
Yeah.
와우.
안젤라는 정말 섹시한 남자친구가 있다.
바이바이.
살았어, 살았어. 이 비싼 거야, 자기야.
예쁘긴 해. 진짜?
어, 수목대 비싼 거야. 살았잖아. 야, 야, 와, 씨발.
어어. <laughs> 아니, 걔한테.
야, 싸운다, 싸워.
어.
야, 씨발.
야, 이거 봐. 야, 오빠가 저.
아, 가만히 있었는데 왜 움직이는 거야? 야, 움직이지 마.
진짜 웃기네. 얘 이름 지어주자.
키워야 되나, 한 마리?
콩콩아.
그거 손질 어떻게 해?
아, 백종원. 운동하고 싶어. 아, 벌써 더운 거 봐.
진짜 아파?
아,
어?
예뻐.
자기가 제일 예뻐.
보여?
응, 보여.
보여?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오빠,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너무 잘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한국에는 없나?
오, 잘하는데.
봐봐, 뒤에서 이상한 소리 나죠?
어?
이상한 소리 나지? 그래서.
무슨 소리? 아, 저거 벌레 소리지, 오빠.
응?
겁쟁이, 진짜.
봐봐, 봐봐, 봐봐.
아, 진짜 겁쟁이.
봐봐, 봐봐.
오빠가 더 무서워. 오빠 제일 무서워. 오빠가 길에서 마주치면.
봐봐, 봐봐.
홍콩은 지하철역 찾기 쉽다고. 얘 이렇게 다 써줘서 보여주잖아. 역시 지하철로 오는 게 진짜 빨라요. 표는 그냥 여기서 현장 예매하겠습니다. 이렇게 너무 귀엽다. 뭔가 더 세련되신 느낌이다. 지금?
야, 솔직히 중국 애들은 팬더 안 봐도 되잖아.
팬다. 와! 대나무 먹는다.
그래야.
진짜 귀여워. 시원하니까 잠도 잘 오지, 그지? 케이블카를 타고 이제.
이거 맛있더라.
아, 그래?
콩 떡볶이.
그래, 이거 먹자. 어, 뭐야?
소세지.
이게 근데 일반 떡볶이 식감을 생각하면 안 되네. 우와, 소시지 봐. 대박. 아우, 더워. 왜 근데 놀이기구를 저렇게 위에다가 만들어 놓은 거야? <laughs> 안녕하지 말래. 와, 너무 시원하다. 근데 오빠 진짜 시원해. 경치 끝내주는데? 이거 이 살벌하게 생긴 롤러코스터. 있다. 헐, 개 귀여워. 이거 오빠가 나 사줬던 사탕.
응. 그때 유튜브 봤지? 탕 날아주는 거. 얘 못한대.
못한다, 못한다. 애기 못한다. 여기, 여기야, 여기. 아까 보니까. <laughs> 아이, 귀여워.
맨날 내 내가 그런 거 같아. 너 그게 탈 때.
아, 진짜? 아, 갔어야 되는데.
어?
오빠, 우리 귀신의 집 가자.
알았어. 설명을 해야지.
살드가 있다니.
바이킹 줄 봐봐. 저기 안에까지 있어.
근데 우린 이렇게 기다리기 싫어해서 놀이동산을 오는 의미가. 가오리가 이만해.
눈이지?
눈이 저렇게 있네. 너무 많이 흔들리는 거 아니에요?
야, 어쩔 수 없다.
<laughs> 아까 주인공들 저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오던데. 네?
내가 이거 해줘?
이러고? 오빠 못하잖아. 조용, 안, 힘들어. 밤 되니까. 즐거웠다.
너 기념품 안 사도 돼? 한번 볼래?
기념품샵. 1년 만에 왔네, 딱. 접은 것도 귀여워.
그래.
귀여워. 봐봐. 양양양.
싸네. 이거 하나 사줄까?
얼만데? 얼마?
490원. 조금만 사줄까?
아니? 짠. 오빠 골라준 거.
너무 더워. 이게 뭐야?
이거예요, 이거.
뭐야 이게?
쌀국수.
아 진짜 별론데?
아,
아 더워서 무슨 기념품 샵만 보면 들어가는 게 바쁘네.
여기가 응, 얘 잘못하나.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거야 이렇게. 아 귀여워.
어머 어머.
테마파크마다 다 지금 1시간 이상씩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더워서 소세지 사 먹으려고. 아 새치기를 너무 많이 해.
근데 원래 세차하냐니 지랄했어.
진짜 귀엽다. 어때? 너무 귀엽지?
And I'm afraid of heights, and I don't like to go.
와 오빠 우리 저거 타자. 진짜 귀여워.
만세.
아 밤에 보니까 진짜 예쁘다. 사람들 몰리기 전에 얼른 불꽃 축제를 하고 집에 가려면 한도 끝도 없거든요. 근데 예쁘긴 한데 막 이렇게 막 와보세요 이렇게 추천할 정도는 아니야 솔직히. 어때요 초이용 아파트?
70원 날렸어요.
<laughs>
아유, 아우, 이거. 아우, 아우, 이거야.
사공이 너무 많아. 택시 타고 왔다가 다시 택시 타고 가네. 날씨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뭐 사진 예쁘게 나올 순 있는데.
그 사진 한 장 때문에 돈을 많이 날려요.
<laughs> 이게 난 몰랐는데 내 친구들이랑 여기 왔을 때 친구들이 네이버로 뭘 키는 거야. 봤더니 네이버에 이거 사람들이 한국어로 다 이걸 해놨더라?
아, 진짜?
메뉴를? 어. 이거를 꼭 먹고 가고 싶어서 왔어요. 뭔가 여기 지점만의 특이한 그 맛이 있어. 달콤 매콤한. 여기는 시티게이트 아울렛. 네, 뭐 별거 없어요. 쓸데없는 것만 많아. <laughs> 그지? 고마워, 오빠.
<laughs> 집 앞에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아니 지금 왜 택시를 탔냐면 버스가 또 제 시간에 안 와서 5분이나 지났는데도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전 지나간 줄 알고 297이 따라 붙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홍콩 이케아에는 특이한 게 프라운 칵테일, 저번에는 무슨 마라로 된 그런 것도 있던 것 같아요. Can I get a one Swedish meatball? 여기를 던지고. Oh, sorry. 짜잔. 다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얼마야? 이게 얼마냐면요. 82달러. 잘 먹겠습니다. 물이에요, 물이. 진짜 닭다리 이거 진짜 딱 하나 사고 싶었는데 세 개 다 샀더라고 해서. 친구가 꼭 자기를 데려가 달라고 하는 것만 같아. 침대 인형이 이미 많아서 이거 사면 오빠가 뭐라 할 것 같은데. 갈까? 나랑 갈까? <laughs> 가자. 마트에 장 보러 가려고 붕붕이 타고 나왔어요. 하와이에서 샀던 장가방. 지금 아줌마랑 흥정을 실컷 하고 망고스틴이랑 블루베리랑 청포도 샀어요. 근데 여기 이제 해질 때 오면, 그러니까 마감할 때 오면 떨이도도 막 많이 주시고 그래요. 마트에 다녀왔는데 저는 항상 비슷한 걸 사요. 흰우유 아몬드 브리즈나 오트 우유 사고, 과일 꼭 사고, 치즈 사고. 요즘 건강식을 챙겨주고 싶어서 내일 오빠 아침으로 해줄 거. 밥보다 시리얼 먹는 걸 더 좋아해요. 이거 원래 요거트를 그릭 요거트를 사는데 코코넛 요거트가 뭔지 궁금해가지고 코코넛 요거트 사봤어.
이렇게 다 과일까지 해서 다 한 710 홍콩 달러 나온 것 같아요. 한국 식품점에 가면 더 많이 나와요. 1,000달러는 그냥 기본으로 넘어버리니까. 과일도 자두가 요즘 철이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서 또 샀어요. 빨래 기다리고 있어요. 빨래를 오늘 2번 돌릴 거라서 빨래 다 됐다.
But don't you forget, there's no place like home for an overly citizen.
기와병가에서 과자 사서 가려고요. 원래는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 에그롤을 큰 걸로 살지 그냥 이거 놓고 먹을지 고민이네. 이런 거는 한국 갈 때 선물로 많이 사갔었어요. 갑자기 그 필라테스 옷 팔던 데가 생각나가지고. 근데 진짜 여담인데 여기 이 마라탕집 진짜 맛있어요. 추안폭포라고. 한번 보고 여기도 별로면 그냥 룰루레몬에서 살려고요. 아니 난 이런 거 너무 불편. 반팔 운동복을 사고 싶었거든요. 아래는 이미 많아서. 다리 왜 이렇게 길어? 나 이거 뇌인 줄 알았어. 기분이 안 좋은 날에는 이 시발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 택시 새치기 당했어. Oh, I cannot. Is it available tomorrow morning?
Tomorrow morning. Okay, just one moment.
이제 킥보드 안녕할 거예요. 너무 싸게 파는 것 같긴 한데 어쩔 수 없지. 가져가려 했는데 배송비가 너무 비싸서. 급매로 이제 내놨어요. 거래하려고. <laughs> 6,000원 주고 샀는데.
4,000원 마이너스라고.
<laughs> 이거 어저께 우리 저녁값인데. 킥보드 2개 팔아서 저녁 먹었네.
진짜 아쉽다.
아쉽지? 잘 타고 다녔는데. 저 작년에도 있었어, 오빠.
너 지금까지 사진 찍은 거 봐봐. 없었어. 계단 몇 개야?
계단?
하나.
많은데 계단? 나 이렇게 오버바 잘해주는 이유가 뭐야?
사랑하니까?
이거 근데 희수가 보면 언니 노인 학대야 이럴걸? 너무 귀여워. 오빠 이거 어떻게 봤대? 구석탱이에 가서? 짠.
먼지.
마지막 홍콩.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옛날 같지 않네?
옛날 같지 않은 지 오래된 것 같은데? 진짜 재밌게 살았다, 근데. 근데 여긴 자꾸 그리워.
추억이 많아서?
그런가 봐. 추억이 많아서 그런가 봐.